안녕하십니까. 바이청년부 김승주 청년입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한동안 주일 설교를 통해 강조하셨던 단어가 있습니다. 바로 전심입니다. 은혜의 선결 조건인 전심, 그 전심을 여기 계신 성도님들 누구나 한 번쯤 가슴에 뜨겁게 품고 사셨던 적 있을 겁니다. 저도 한때 전심에 목말랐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계절이 채 바뀌기도 전에 전심은 책임이 되었고 예배는 일로 변했습니다. 제 마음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습니다. 주일의 예배는 그저 의식처럼 흘러갔습니다. 그렇게 메마른 예배를 반복하던 어느 날, 수련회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승주야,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아본 지 너무나 오래되었다. 그 한마디가 제 가슴 깊숙이 꽂혔습니다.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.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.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. 아멘. 그 말씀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. 매 주일 하나님께서 저의 예배를 받으시려 찾아오셨다는 사실을, 단 한순간만이라도 당신을 바라봐 주길 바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매 주일 제게 예배하신 은혜를 가지고 기대하며 찾아오셨지만 저는 그 기대를 외면했고 하나님은 아쉬워하셨고 한탄하셨으며 실망하셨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저에게 기대를 거셨습니다. 그리고 그날 수련회 둘째 날 드디어 저의 닭이 울었습니다. 비로소 저는 주님의 기대를 부인해왔다는 사실을 직면했습니다. 사실 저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늘 자신해왔습니다. 제 믿음은 나름 괜찮다고, 적어도 남들보다는 괜찮다고 여겨왔습니다. 그러나 지난 반기를 돌아보니 이는 저는 주일 예배뿐 아니라 삶의 예배마저 실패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서울에서의 생활로 세상 문화에 가까워졌고 말씀은 멀어졌습니다. 하나님을 향한 원망도 세상과의 타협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. 수련회를 기도로 준비하자는 목자님의 권면조차 흘려들었고 수련회 당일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어수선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기도도 말씀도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였지만 하나님은 그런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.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서 함께 가자. 아가서 2장 10절 말씀. 아멘. 이 말씀 앞에 울며 회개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저는 아주 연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, 그리고 진정한 은혜는 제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
저는 다시 한번 전심을 가슴에 뜨겁게 품고 살고자 합니다. 이 다짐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. 허나 저는 이 자리에서 선포하였고 이 간증 언젠가 제게 족쇄처럼 돌아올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. 이 족쇄가 반드시 저의 뜨거운 마음을 여름이 다시 오고 또 다시 찾아와도 그 전심이 완전히 식지 않도록 붙들어줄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입니다. 혹여나 언젠가 제가 예배 자리에서 지치고 고난 모습을 하고 있다면 생각나실 때 전심을 회복하도록 잠시 기도해 주십시오. 그 기도가 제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